네, 생생베이스볼 순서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어제 두산과의 주말 사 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이 대 팔로 졌습니다.
삼 차전에 이어 사 차전에서도 삼성의 공격력은 살아나지 못했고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한 채 무기력한 패배를 했습니다. 경기 내용 정리했습니다.
삼성과 두산의 주말 사 연전 마지막 경기. 지난 경기 완패를 설욕하기 위한 삼성은 최채흥을, 그에 맞선 두산은 알칸타라를 선발 마운드에 세웁니다. 이 회 말 강승호와 조수행이 삼 타점을 합작하며 두산이 석점 먼저 앞서갑니다. 오 회 말 이어지는 두산 공격, 일 사 주자 일, 이 루 타석의 양석환 잡아당겼습니다. 왼쪽! 좌익수는 멈췄고 타구는 담장을 넘어갑니다. 양석환의 스리런! 맞는 순간 홈런을 직감하는 큼지막한 홈런. 여섯 점 차로 달아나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 육 회 초 삼성이 한 점 만회하지만 두산이 바로 두 점을 더 달아나면서 경기 일 대 팔로 벌어집니다. 팔 회 초 일 사 만루 삼성의 대량 득점 기회. 류제혁 밀어내기 볼넷으로 한 점 더 추가하고 만루 기회는 계속됩니다. 투 쓰리 풀카운트 김재성 쳤습니다. 높게 뜬 공. 이루수 잡으면서 투아웃. 이어지는 김현준 투 스트라이크 노볼 삼 구째 헛스윙. 낮게 떨어지는 공 방망이 돌았습니다. 일 사 만루 기회에서 밀어내기 한 점에 그치는 삼성 라이온즈. 경기 그대로 마무리됩니다. 삼 차전에 이어 사 차전에서도 삼성의 빈공은 이어지며 주말 사 연전 중 삼 패를 기록한 삼성은 오늘 하루 휴식 후 내일 기아와 경기를 갖습니다.